안녕하세요, 연희입니다. 이번엔 친구와 함께 도자기 모험을 다녀왔습니다. 조곤조곤 정말 재밌으신 선생님과 감탄을 연발했던 물레 시간까지 함께 감상해주세요.
나는 하얀색을 넣고 싶어 하시면 요 흙 자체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나는 색을 넣고 싶어 하시면 여기 도자기용 안료거든요.
음.
다시 한번 섞이면서 이렇게 패턴이 만들어지는 작업이거든요.
음.
어, 먼저 색깔을 좀 골라주세요.
음.
얘가 핑크색이고요. 연두, 청록색, 그리고 민트색, 파랑, 네.
어, 민트 예쁘다. 색깔은 몇 개까지 보통 고르세요? 네.
사용하시는 거요? 보통은 한 두세 가지 색깔 많이 골라주시고요. 제한은 없어요. 한 가지 색 하셔도 되고 메인색 다 사용하셔도 되고.
네.
여기 친구분은 어떤 걸 해드릴까요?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이거 노란색 이만큼 들어가고 엄청 조금이거든요, 되게.
네. 음, 살짝.
그러면 이 정도로 삼 등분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할 거고 연우님 걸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네.
처음에 흙덩이를 이렇게 봐주시면 꾹꾹꾹 눌러서
네.
이렇게 똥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기다란 똥 모양 한번 쭉 흘려보내주세요.
네.
좀 스며들게 하고 아래부터 다시 꾹꾹꾹꾹 눌러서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해주시면 공기 들어가는 것도 조금 최소화할 수 있고요.
음. 네.
그 마구잡이로 반죽하면 우리 반죽이 안 되는 것도 있어서 공기가 그대로 머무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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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향으로만 반죽 꼭 해주세요.
맞춰서.
이런 패턴 느낌 났으면 좋겠다 하시면 알려 넣고 반죽해 주시고 알려 넣고 반죽해 주시고 점차적으로.
왜 이렇게 나는 색깔이 안 변하는 것 같지?
이게 잘 섞여서 그래요. 잘 섞일수록 물감 생각하시면 우리 하얀색에 물감 조금 들어가면 두 분 다 직장 다니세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네.
아, 어, 어,
어, 학생인 줄 알았어요.
어머,
정말요?
네.
어, 아유, 아유, 또,
오호.
립 서비스가 되셨죠?
감사합니다. 녹음이 됐나?
<laughs>
<laughs> 물 좀 뿌려드릴까요? 힘드시죠? <laughs> 그래도 아직 힘이 남으신 거예요.
아니네.
왜냐면 막 힘드시잖아요?
어, 어. 네.
그럼 갑자기 막 손가락으로 누르기 짜부시키시고 <laughs> 손동작이 바뀌어지셔. 떨면서 <laughs> 제가 체력이 진짜 개복치거든요.
아,
별명 개복치예요.
아, 자꾸 조금 조금 웃기만 하시네.
그니까, 그니까.
네.
카메라에 나온 제 모습을 보면 너무 재수없고. 우리 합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옆으로 붙여주는 방법이 있고요.
네.
하나는 위로 쌓는 방법.
어,
물레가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네 가지가 동시에 사용되는 거고요.
어,
어, 기물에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색깔이 다 보일 수가 있어요.
어.
너무 색깔이 딱 다른 게 티가 잘 난다.
우리 이제 물레 짤 건데요. 안정하잖아요.
네.
요거를 좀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거고요. 중심 잡는 게 끝나면 형태 만드는 거 그거 같이 할게요.
네. 네.
와, 신기하다.
어, 너무 예쁘다.
우와, 대박. 오, 너무 예쁘다.
응.
우리 어, 그 샐러드볼 만들기 전에 살짝 손 푸는 느낌으로 작은 종지 하나 이렇게 살짝 감싸 안아주시면 돼요.
네. 네.
힘을 많이 줘야 되는 거예요?
힘 안 주고 살짝 그 팔꿈치 여기 딱 닿아서 편안한 자세 해주시고 힘 풀어야 돼요.
아, 네. 네. 아, 네.
내 손이 움직여도 이게 안 움직여야 돼요. 힘을 조금 더 풀고, 그렇죠.
감, 아, 네.
지금 제가 이렇게 딱 얹어만 놓으시는 거예요.
아, 네.
하고는
오!
한 마디 들어갈 거예요.
네.
엄지만 힘주고 엄지 좀 세우면서 들어갈게요. 그렇죠.
와!
흔들리지 않게
오.
옆으로 벌릴 거예요.
우와!
너무 신기해.
손에
대박.
우와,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어,
어떡해.
놓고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우와! 대박 사건.
어, 잘하셨어요. 한 번 더 할 건데요. 이번에 힘 조절을 힘을 좀 푸셔가지고 두께 맞추면서 올라오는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네. 아, 네.
대박.
와.
됐어요.
너무 경이로웠다.
됐어요. <laughs> 너무 신기해.
네. 우와!
잘라낼게요. 지금 이 느낌 기억하셔가지고 만드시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우와. 대박.
음.
아, 네.
자, 이제 엄지 들어갈 건데요.
네.
아까보다 힘을 좀 더 주셔야 될 거예요.
네.
하고 흔들림 없이 쑥 들어갈 거예요.
아, 더요? 아, 네. 어.
그죠? 엄지가 흔들리면 안 돼. 그대로. 그렇죠.
아, 어, 엄지 빨려 간다.
천천히 천천히.
어, 엄지 너무 빨려 갔어요.
괜찮아요. 우선 살짝 벌리면서 위로 올라와요.
어,
이렇게 당기면서 벌려주세요. 그렇죠. 저 살짝 힘 풀고 한 번만 더 다시 벌리면서 그렇죠.
아, 네. 네. 와, 네.
다시 이렇게 잡고 있고요. 세 번째 손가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네. 와, 더요.
더, 더 깊이.
네. 어, 아, 네.
천천히, 천천히. 더 좀 들어가도 괜찮고요.
네. 우와. 어,
우리 중요한 건 옆에 힘 푸셔야 되는 거.
어. 아, 네. 아, 힘 푸는 게 어렵네.
우리 구워져서 나오면 크기가 줄어요.
네.
그래서 지금 만들 때는 조금 내 생각보다 크게 만들어야지 좋아요.
아, 네. 네. 더 크게요. 네.
살짝 오므려 주시고 잡아주시고.
아, 네. 네.
막 넓어지고 있어.
음, 딱 크기 어떨까요?
네. 어, 좀 더 커도 좋을 것 같아요.
바닥 크기가?
네.
벌어지는 걸 좀 오므려 주시면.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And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And my heart will glide across the miles to fly right to you. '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 the echo of your voice is all I hear. I'm never tired of your laughing, so far, but ever so near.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So today I am time traveling.